안녕하세요. 저는 곡성에서 토란 아이스크림과 메론 아이스크림을 판매하는 대표 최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약간 좀 긴장하셨나요?
네. <laughs> 너무 카메라 가까이 있어요.
지금 여기 미카 일이구 아이스크림 가게네요.
<laughs> 네. 네. 네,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토란 아이스크림.
네.
토란이 이 동네가 유명한가요?
네. 전국 생산량 곡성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곡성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오. 근데 토란 하면은 약간 좀 끈적끈적하고 약간 씁쓸한 달, 다, 단맛, 단맛인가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쓴맛은 없고, 아니요, 그냥 거의 무맛이에요, 토란은 사실.
그게 어떻게 아이스크림이랑 연결고리가?
아, 제가 이제 아이들 키우면서 이제 고향이 저는 곡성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시골에서 살고 싶어서 칠 년 전에 사실 고향으로 내려오면서 이 토란 너무나 좋은 작물인데 사실 이게 대중성이 너무 떨어지고 좋아해 주신 분이 사실 별로 없어요.
네네. 네네. 네. 어.
그래서 토란과 저희는 애기 키우고 있어서 애들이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이스크림과 한번 이걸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시골 내려와서 한번 창업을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시작된 게 이제 토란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오. 네. <gasps> 예, 그 고향이시군요.
네, 저는 고향이.
그러면 예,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시기 전에 어디로 나가셨어요?
저는 이제 광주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다가 이제 아이들을 좀 시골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고 싶어가지고 내려오게 됐어요.
<gasps> 네. 네. 이 미카 일이구는 무슨 뜻이죠?
이제 곡성 기차마을이 여기 주 관광지예요.
기차마을.
네, 거기에서 이제 운영되고 있는 기차 이름이 정확히 말하면 미카 삼영일이구.
네. 이제 거기에서 따와가지고 미카 일이구군요.
네, 약간 테마를 이제 기차로 처음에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운영하게 됐어요, 저희가.
음. 장사는 어떻게 잘 되시는 편인가요?
그래서 너무 코로나 때보다 사실 더 힘들어요.
코로나 때보다 지금이.
네, 지금 현재가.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칠 년 되니까 재방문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사실 감사하게도 네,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음. 아, 지금 안에도 손님이 꽉 찼어요.
네, 네.
와, 그렇군요. 우리 사장님과의 관계는 좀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저희는 아무 관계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아무 관계가 없군요.
아무 관계가
네.
그럼 친하시지도 않...
없습니다.
우연히 이렇게 오시죠.
네, 친하지도 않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아이스크림 너무
네.
네.
맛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고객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들이랑 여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끔 와요.
아. 음, 음, 음.
네, 그래서 먹다가 알게 돼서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laughs>
어, 가보시죠.
가시죠.
네.
<laughs>
어미 빨랑빨랑 오란 게 뭐다고 그렇게 안 와요. 얼렁얼렁 오지.